저의 수다메이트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 주간도 잘 지내셨나요?
네. 네.
네, 잘
음.
우리 굉장히 자주 만나죠?
있었어요.
네, 그래서 저 너무 보고 싶었어요,
<laughs>
네, 보고 싶어요.
두 분.
음.
<laughs>
네.
네.
그래도 또 보고 싶고.
네,
음, 음.
예.
맞아요. 근데 요즘에 대표님, 교수님 달 보셨어요? 달이 점점 크게 차오르고 있어요.
네, 점점 점점 차오르고 있어요.
아, 지금 보름이 가까워오군요.
네.
네네.
다음 주 월요일에 바로 정월 대보름이에요.
음. 어, 아직 하늘을 못 봤어요.
음. 어, 다, 다 하늘 가끔 보고 달의 기운도
우리 가끔 하늘을 보아요. <laughs> 네.
그렇지.
받고.
음.
저는 그래서 미리 땅콩도 사놨어요.
네,
아, 부럼.
예, 예.
잘하셨네요.
음.
네네네.
음.
<laughs>
또 공지천에서 대형 캠프파이어 하면서 민속 행사도 하잖아요.
음.
음, 음.
저도 달맞이 축제 보러 가야겠어요.
쥐불놀이 하고. 음.
네.
음.
그건 캠프파이어라고 하지는 않는데, 그죠?
그래.
민속 축제?
어, 민속축제
<laughs> 네,
<laughs> 달집 태우기.
쥐불놀이, 어, 달집 태우기.
달집 태우기.
어,
네,
어,
어.
예.
알겠습니다. 하나 배웠네요.
<laughs>
가서 노래도 하고.
음. 네네.
노래?
달아 달아
<laughs> 밝은
<laughs> 밝은 달.
밝은 달아 이러면서.
달아. <laughs> 네, 보름은 우리 굉장히 중요한
<laughs> 음.
음.
민속 중에 하나죠.
음.
음.
네, 저는 오곡밥 만들려고 이제 아직 사실 다섯 가지 곡식을 준비해야 되는데 못했어요.
네.
이제 빨리 가서 사야 되겠네, 월요일이면.
음.
네.
음.
<laughs> 음.
또 정월 대보름엔 이것도 빼놓을 수 없잖아요. 내 더위 사가라. 아.
아,
<laughs>
아.
그거 해본 적 있어요?
근데 요즘에 저는 이제 스마트폰 있으니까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뭐 예쁜 사진 같은 거 보내면서
아.
음.
사가라 뭐 이렇게 한
음.
어, 나는 안
적은 꽤 있죠.
어.
해. 그런 거 안 하는데.
<laughs> 아니, 예전에 그냥 가족들, 동생들하고 하면 막 그것 때문에 신경질 내고 뭐 그랬던 기억은
음.
네.
있는데 최근에는 경험이
아, 아, 아.
음.
없어요.
근데 그래도 이번 주에 갑자기 또 추위가 확 와가지고 막 으슬으슬하고 이런데 그 더위 내가 살까 봐요.
음.
네, 미리 좀 땡겨드릴까요?
예, 예, 그래서 <laughs> 네.
<laughs> 얼른 사세요. <laughs>
<laughs> 네, 오늘 또 시작도 너무 즐거운데요.
어. 어, 어.
오늘 한 주간의 이슈를 돌아보면서 또 본격 수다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어. 어떤 이슈가 있나?
이번 주에 강원도 원주에서 있었던 C형 간염 감염
음.
네.
어, 주사기.
사건으로 또 예, 시끌벅적했어요.
음, 뉴스에 많이 오르내렸어요.
네,
네.
어.
이천십사 년까지 자가혈 주사 시술을 받은 환자 중에서 백한 명이 C형 간염에 걸린 것으로 역학
음. 어.
세상에. 아.
확인이 됐다고 합니다.
어, 나 깜짝 놀랐어요. 그 소식 듣고.
그러니까요.
이렇게 응? 위생이나 안전에 대한 이제 불감이 굉장히 만연한 것 같아요.
음.
아니, 그 기껏해야 그 주사기가 오,
음.
네.
오십 원이래요.
그러니까요. 얼마 안 하는데 그거를 재사용해서 정말 평생 C형 간염을 아, 가지고 살아야 되는
어.
그러게 말이에요.
거잖아요.
예.
네, 그리고 어, C형 간염과 또 동시에 전 세계에서 또 지카 바이러스 때문에 어, 걱정이 큽니다.
음. 어우. 음.
특히 인제 임산부들이 그 소두증 그 기형아를 낳을
네.
음.
네, 네, 맞아요.
위험성이 많다고 해서 굉장히 걱정이 많잖아요.
네.
음.
그리고 다음은 구급대원 액션캠이에요.
음음.
요즘에 이제 일일구 구급대원 이제 취객들한테 폭행당하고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하니까 일일구 구급대원의 폭행 증거 자료를 확보하기 위해서 각 차량에 액션캠을 도입을 했다고
아. 네. 예. 음. 음음.
음 음.
음음.
합니다.
그 일일구 구급대원뿐만 아니라 사실 경찰에 대한 그러한 그 폭행이나 이런 것도 많은 문제가 되는데
네.
음.
그런 부분에서는 유용하게 쓰일 것 같아요.
네,
네.
네.
요즘에는 경찰이든 소방 공무원이든 공무를 집행하는 공무원에게 폭행 협박을 가하는 경우에는
음.
음.
공무집행 방해죄로 엄중 처벌을 하는 방침을 가지고 있어요.
음.
음, 그러면 또 우리 아까 일일구 구급대원 얘기 나오고 경찰차 얘기 나왔는데 요즘에 또 물면허가 많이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음. 네. 음음.
네, 맞아요.
물론 또 예, 뭐 경찰 공무원이나 공무원들에 대한 폭행도 문제고 얌체 운전자들도 문제지만
음.
음.
특히 운전 미숙도 상당히 많은 문제가 되고 있거든요.
입니다.
그러면 우리 이번 주에는 운전도 개념 운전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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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하다. 네,
음.
<laughs>
실력보다는 개념이다. 라는 주제로 한번 수다를 즐겁게 떨어볼까요?
그럼. 예.
네,
네네.
음.
좋습니다.
두 분 혹시 초보 운전자, 초보 운전자가 언제부터 언제까지인지 알고 계세요?
글쎄요. 운전을 잘 못하면 그냥 다 초보 아닌가?
네, 그렇게도 생각이 되는데 법적으로요.
예.
아.
도로교통법에서는 처음 운전을 받은 날로부터 이 년을 지나지 아니한 사람, 음,
음?
음, 이 년.
이 년간은 초보 운전으로 봐, 예,
아, 시기 구분이 있군요.
어.
보아요.
네.
그러니까 뭘 그런 걸 좀 정해 놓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네.
음.
예.
그리고 이제 다들 운전 처음 하게 되고 차를 처음 사면 이제 초보 운전 딱지부터 이렇게 차에 붙이잖아요.
음.
근데 제가 또 보니까 재미있었던 게 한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구십오 년까지, 천구백구십구 년, 오 년부터 천구백구십구 년도까지는 초보 운전 표시를 의무적으로 부착을 해야 됐었대요.
음. 음.
음.
대표님 처음 면허 따실 때는 어떤 시험 보셨어요?
지금 이제 면허가 시대적으로 좀 변했어요. 그래서 저희는 굉장히 쉽게 딴 케이스고 팔십 년대와 구십 년대, 이천 년대에 각각 이제 면허가 다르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는 장거리, 네.
어, 면, 면허가 변천사가 있지.
저희는 장거리 주행이 사실
없었,
어,
없었어요.
없었어요.
그래서
그래요?
예.
네, 기본 그 운전에다가 이제 코스,
음.
그러니까 기능.
어떤 뭐 T자, S자,
네, T자, S자, 그리고 이제 언덕에
S자,
어, 네.
올라가다가 브레이크 딱
음, 멈추고, 어,
멈추고,
밟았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 이제 이런 거.
또 뭐 후진, 뭐
음,
네.
이런 거. 어, 돌발이
돌발, 돌발도 있어요.
그쵸.
있었죠.
네네.
돌발, 돌발 그러면 이제
어.
맞아요.
비상등 탁 켜야 되는.
그럼 우린 그런 걸로
그쵸.
음, 그렇구나.
봤고, 근 그게 좀
음. 근데 요런 게 조금 이제 자꾸 이제 세월 따라 변해지는 것 같아요.
음,
변해지죠. 그리고 지금 이게 이제 자꾸 이렇게 뭐 변해, 그 상황에 따라서 운전면허 시험이 바뀌면서 막 점점 이렇게 쉬워지는
네. 음.
네.
그런 추세로 가다 보니까 어, 뭐가 문제도 많고 사고도
음, 요즘 예,
운전 어 맞아요.
많고.
그래서 어, 이천십일 년도에 이제 면허가 좀 완화가 됐는데 이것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많다.
음. 음, 음. 음.
다시 좀 운전면허를 강화해야 되겠다.
음, 음.
그래서 올해부터 조금 강화된다고 해요.
네네.
네.
예, 그거 좀 강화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음.
근데 실질적으로 또 이제 강화되는 내용이 과연 실효성이 있냐 뭐 이런 논란이 있기도 한데 어, 저는 좀 면허 중에서 가장 좀 강화해야 될 부분은 도로 안에서 일어나는 어떤 주행 문제, 이걸 좀 더 강화해야 되지 않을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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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예. 맞아.
음.
우리가 그 시험 그 프로테이지를 보면 그 도로 교통에 관한 법령 이게 구십사 퍼센트고 나머지 육 퍼센트가 자동차 구조 또 뭐 취급 방법 이런 건데 실은 저는 그 안에 어, 운전할 때 어떤 예절
음.
음 에티켓.
혹은 매너, 뭐
네네.
그렇죠.
에티켓 나 이거에 관한 어떤 시험도 어느 정도 좀 차지하고 있고 그 이후에 우리는 왜 운전면허 딱 끝나고 나면 더 이상 받는 교육 이런 거 없잖아요.
음. 네.
우리가 예, 적성 검사나 뭐 이런 거 있긴 한데 실질적으로 어떤 시대 상황에 따라서 지금 운전 문화가 바뀐다든지 지켜야 될 질서라든지 이런 걸 제대로 교육을 못 받잖아요.
음. 음, 음. 그래, 그런 거 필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 모르니까 우기는 거야, 무조건.
어, 무슨 잘못하면 왜?
<laughs>
내가 뭘? 막
음.
네.
이러고 보는 거야. 내가 뭘 잘못했냐.
음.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등치가 작아서 운전 사고 일어나면 굉장히 불리해요.
음.
그래서 제 원칙이 있어요. 사고 나도 절대
안 내려?
내리지 않는.
문 열지 않는다.
<laughs>
네.
<laughs>
딱 제 등치를 보면 이제 만만하니까
네.
음.
덤빈단 말이에요.
근데
그래서
음.
네 또 덩치뿐만 아니라 또 여성이라고 또
<laughs>
음.
그렇죠.
무시하는 것도 있을 거예요.
여성인데다 덩치가 작아 이러면 어, 좀 이렇게 불리한 것 같아서 우리가 좀 잘못 배우는 상식 중에 일단 사고가 나면 먼저 우겨라 이런 거
네. 음. 음.
음.
음.
있잖아요.
목, 목 뒤 잡고 나와라.
네.
어.
자기가 얼마나 잘못했는지도
네.
어.
모르고 무조건 막 우겨대고 그런 경우가 있는데
아니, 일단 나올 때 있잖아요. 너무 좀 운전 사고 나면 제스처들이 다, 나, 운전 나오면서 다, 아, 아니, 왜 그러세요?
열이면 열 다. <laughs>
이거부터 해.
그러니까 면허증은 쉽게 딴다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우리가 생활할 때 운전하면서 겪는 어려움이나 이런 걸 잘 모르고 굉장히 무지한 상태에서 운전을 하니까
음. 음. 음.
그렇죠.
음.
위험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니까 제 사례를 경험을
그러니까.
네.
보더라도 전 막 그 주행선을 막 넘어가면서
음. 음.
음.
경찰한테 단속을 당했는데
네.
음.
제가 왜 틀리는지를 모르고 막 우겼어요. 그랬더니 웃더라고요.
어.
그래서
음.
어.
아우 나중에 얼마나 이제 부끄러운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어.
음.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실행할 수 있는 면허라야지 너무 면허가 이렇게 남발되는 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음. 이게 무조건 이 안전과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무조건 간소화, 편리화 이런 것만 생각해서는 안 될 것
음. 음. 아우, 그건 아닌, 아니지. 그럼요.
음,
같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면허가 쉬우니까 또 뭐 이제 차를 구매도 하고 쉽게 구매하고 또 그럼으로 인해서 도로에 이제 차가 너무 많이 많아, 많아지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저희 남편은 사실 운전면허가 없거든요. 그래서 왜 면허를 안 따냐 이랬더니 자기는 성격이 급해서
음.
음.
운전을 하다 보면 사고를 낼 위험성이 많다. 그래서 자발적으로 면허를 안 따요.
아.
그래서 어떤 때는 제가 내가 이제 굉장히 불편한 경우가 있긴 한데
아이,
주변 사람이 불편해요.
<laughs> 네네.
<laughs>
그거 의도적이에요.
스스로 그걸 스스로 정리를 하니까 그런 부분도 좀 우리가 이제 면허를 딸 때 이제
음. 음. 음.
음.
그 제 하나의 예이긴 하지만 어디 특별하게 운전을 하기에는 뭐 이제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다든지 하는 부분에 대한 통제가 지금 거의 없잖아요.
음. 음. 맞아요.
그렇죠.
음.
그런 것들을 좀 통제하는 어떤 그 중간에 면허를 땄다 하더라도 중간에 계속 그런 적성 검사 완 좀 이렇게 강화하거나 아니면 또 다른 류의 이제 교육 프로그램 같은 게 있으면
음. 음.
음 그래서 예 운전면허가
조금 나아질 것 같아요.
음, 음.
인제 시험이 강화되면서 요즘 또 보복운전이 문제가 심각하잖아요. 그래서 보복운전 금지, 또 최근 안전 강화 법령 등을 반영을 해서 이륜차도 인도 주행을 하지 못하게 하고
그렇죠. 네. 음. 음.
음.
또 어린이나 노약자, 노인 보호구역에서 운전하는 방법, 또 긴급 자동차 양보 어 규정 등이 이제 추가로 돼서 더 강화가 된다고 해요.
음. 음. 요새 그거 범칙금 이제 새로 내야지 돼요.
음.
막 이제 난폭 운전하고 막 이러면 그 법도 이제 새로
네.
네네.
생겼는데 그건 너무 잘 된 거고, 예전에 우리는 왜 운전면허 딸 때는 선생님 학원을 막 한 달, 적어도 한 달 이상 다녀야지
음. 네.
그렇죠. 한 달
됐거든요.
그렇죠.
이상. 음.
그, 그 안에서 늘 학원에 가서 운전 연습하고 또 운전 옆에 앉아있는 그 보조 강사하고 바깥에 막 주행 연습도 하고,
네. 도로주행. 예.
네네 네.
예.
음.
정말 그러면서 막 한 달 연습하고 그래서 사실은 제법 손에 익어서 운전면허를 보러 갔었거든요.
음.
근데 그래도 운전면허를 취득하고 나면 사실 쉽지 않은데 요즘에 너무 그렇게 이틀 삼 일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음.
그 특히 인제 그런 그 정비와 관련된 것에 대해서 솔직히 고백하세요.
<laughs> 네.
정비 알아요? <laughs>
모릅니다. <laughs> 저는 뭐 아무 차에 대해서 잘 몰라요.
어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이거 본네트를 막 못 열어
음.
못 열어요.
가지고 갑자기 운전하다가 김이 막 났어요.
음.
근데 제가 얼마나 무식하냐면 이제 냉각수를
음. 머리에서 화나서 김이 아니라
차에 그러니까 머리에서도 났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이제 차의 머리에서 난 거지.
네. 아, 라디에이터에.
음.
냉각수 보존을 제대로 안 해
아.
아.
가지고 이게 김이 막 난 거예요.
선생님 그거
음.
근데 막
잘못하면 그냥 계속 달리면 뻥 이렇게 터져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어.
음.
제대로 못 열어서 막 가다가 세워서 옆에 분한테 열어 달라고 했는데 제 아는 친구는 엔진 오일을 계속 안 갈아 가지고 결국은 본체를
음. 어.
아, 그렇게
갈았어요.
어
그러니까
돼요.
그렇구나.
특히 인제 여성들이 그런 그 자동차 기기에 대한 어 관심이 없이 무조건 운전만 하고 앞으로 나아가기만 하는 그런 경향이
관심이 없다 보니까. 네.
아우, 저는 그런 거
있는데
맞아요.
보면 참 독립적이야.
다 잘하세요.
저는 있잖아요.
<laughs>
정비 상식이 많으신가 보다.
아, 뭐, 저는 원래 뭐든지 다 제가 스스로 해결하고
어. 아 좋습니다.
음.
관심이 있어서 막 봐야 되는 거라
네네.
음.
저는 뭐 지금이야 뭐 워낙 서비스들이 좋으니까 다 알아서 해주지만 예전에는 제가 뭐 엔진오일 다 체크해서 이렇게 다
음.
어 그래요?
닦아서 다시 찍어서
어
음.
보고 뭐, 뭐 그 저 냉각수 체크하고 전 심지어는 저는 예전에 타이어도 제가 교환했었어요.
훌륭하시네요. 음.
아 저는 어디 장거리 가려고 하면 굉장히 그런 게 불안해서 음. 사실 장거리 잘 안 가거든요.
어 운전면허 예.
제대로 몰라서. <laughs>
운전면허 시험에 자동차 정비 항목도 좀 추가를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자동차의
멋있다.
네.
기능 이런 건 쪼끔 배웠었는데 사실 정비를 제대로 배우지 못하잖아요.
<laughs> 네. 음. 음. 음 제일 이제 갑자기 차가 멈췄을 때 뭐 어 어디를 먼저 보든 보아야 된다든가 음 긴급한 상황에서 어디를 먼저 해라. 뭐 이런 내용으로 정비 기능을 좀 알고 있으면 훨씬 유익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그런 거 운전면허
그렇죠.
음.
학원에서 삼 일 뭐 이틀에 그 이 면허를 다 주려니까 사실은 운전면허 학원에서부터 그거를 가르쳐 줘야 되잖아요.
네. 음.
지도를 하고 어, 타이어가 펑크 났을 때는 어떻게 하고 이런 걸 가르쳐
음.
음.
줘야 되는데 운전면허 학원은 빨리 이 사람들을 배출시키고 또 다른 수강생 받아야 되니까 차 각 후진할 때는 자동차의 오른쪽 그 각 예를 들면 여기를 맞춰야 되고 막 이런
그렇죠.
그렇죠.
네.
쉽게 할 수 있는 거
눈금 여기만 맞춰 이렇게.
여기
있잖아요.
예.
어.
맞추고 하나 둘 셋
음.
요령만 배우는 거지.
세고 뭐 이렇게 돌리고.
그러니까
맞아요.
네.
네.
어.
요령만 배우고 나니까 실질적으로 상 생활에서는 운전에 대한 굉장히 무지함이 무지한 이야기를 하면 저는 한이 없어요.
음. 음.
<laughs>
<laughs>
어.
창피합니다. <laughs>
저는 진짜 아 오늘은 제가 참 당당하네요.
네.
다른 날에 비해서.
<laughs>
<laughs> 근데 그것도 또 이것도 있어요.
맞아요.
운전면허를 이제 또 쉽게 따서인지 아니면 뭐 그렇지 않아도 어, 너무 좀 개념 없이 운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음.
예를 들자면 정확하게 우리 왜 끼어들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뭐 좌측 깜빡이 키든지 뭐 이렇게 깜빡이 키면 그 순간 왜 천천히 오던 뒷차가 딱 깜빡이를 켜서 왜 빨리 오는 건지 나는 알 수, 알다가도
음. 네. 안 비켜 주려고. 아 저는 그런
그렇죠. 네.
모르겠어요.
심리도 너무 궁금해요.
밀리지 않으려고.
음.
네.
특히 인제 고속도로 갈 때 이렇게 좀 천천히 가면은 언제든지 이렇게 끼어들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 제 평생에 끼어들기를 제대로 못해서 음.
음 맞아요.
서울에 차를 못 가져가요. 그래서 저는 "저는 강원도 면허예요." 이러거든요. 근데 그런 데 대해서 워낙 공포심이 많으니까
네.
음.
제대로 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이런 그 운전에서의 좀 최소한의 예절이나 좀 어떤 품격 이런 것들을 좀 지켜가는 우리
음.
네.
문화가 필요할 것 같아요.
저는 요즘에 이제 점점 운전을 한 이 횟, 아니 그 연도가 오래될수록 이제는 제가 먼저 이렇게 배려를 하는 그런 운전을 하더라고요.
맞아요. 음. 그래야죠.
그래서
네.
음.
누가 뭐 예를 들어서 사람이 저기서 기다리고 있다 건너려고 저는 딱 서서 손으로 또 자동차도 어디 나오려다 먼저 네.
음. 가세요. <laughs> 가세요.
아 마음을 비우셨네요.
네.
근데 그러고 나면 굉장히 제가 기분이 좋아요.
<laughs>
맞아요.
어.
근데 또 이렇게 안 비켜 주고 기어이 안 비켜 주고 막 먼저 가는 차량 나중에 보면 그 앞에 서 있다.
음.
예. 얼마 많이
빨리
그렇죠.
못 가.
가지도 않아.
네.
<laughs> 네.
신호 딱 같이 서 있잖아요. 이럴
어,
맞아요.
때는 사실 쉬고
그래서
마치 빨리 갈 것 같은데
있지.
"너 거기 있구나."
네.
이렇게.
그리고 막 잘 안 비켜주고 막 이러고 갔는데 옆에 신호등 탁 서서 창문을 이렇게 탁 쳐다보면 이렇게 보고 또 얼른 이렇게 안 봐요.
<laughs> 아이고. <laughs> 네, 맞아요.
어, 어.
근데 그 우리가 지금 이제 승용차 중심으로 얘기했지만 대중교통의 운전도 사실은 좀 더 면허를 강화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나 있잖아.
정말.
어떨 때 버스 아저씨들 막 밀고 들어오시는 분 있잖아요.
무서워요. 음.
아니 덩치만큼은 다야?
근데 오히려 큰 차일수록 '머리만 들어가면 된다.'라는 생각으로 무조건 막 머리를 막
아 그러니까.
네.
<laughs> 네.
버스가 그냥 이렇게 머리를 디밀어서 저희가 이제 위협을 당할 경우도 많지요.
음.
근데 또 이렇게 운전하시다가 계속 전화 통화하시는 분 많죠.
많죠. 그렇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진행을 안 해.
네.
앞으로 진행. 선생님 근데 그 요즘에 왜 차로 위협적인 행동을 한다거나 이것도 요즘에 이제 걸려요.
네,
예?
음.
맞아요.
그거
네.
음.
위반이에요 이제.
그리고 저는 아 저는 좀 이렇게 좀 너무 창피한 고백이지만 음. 욕을 잘 못하기도 해요.
음.
욕을 잘 못하는데 운전을 하다가 이렇게 욕을 한 바가지 이렇게 얻어먹을 때가 있잖아요. <laughs> 그럼 저도 맞대응해서 욕을 막 해 주고 싶은데 욕이 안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난 정말 욕 욕 한번 진짜 찰지게 해 주고 싶다.
아니야 아니야.
<laughs> 욕 가르쳐 주는 학원이라도 있으면 가 보고 싶다.'
욕하는 거 아니야. 욕, 욕하지 마. 욕하지 마.
운전하다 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남성이든 여성이든 상관없이 약간 좀 이렇게 속도로 인해서 난폭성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저도 어떤 때는 욕을
어.
음.
합니다.
네.
선생님 근데 화가 난다.
<laughs>
음.
너무 물론 정말 깜짝 놀라잖아.
음.
내 생명에 위협을 받을 정도로. 그렇다고 해서 욕을 해버리면 그게 시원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아요.
음. 그런가요?
근데
나는 나
그냥
상대를 보고는 안 하지,
욕해 주고 싶어요.
아 물론 물론
못하지.
네.
속으로는 여기서는
<laughs>
<laughs> 예.
이러지만 거기다가 하고 나면 오히려 내가 시원하지 않아.
음. 음.
그냥 깜짝 놀랐지만 쟤 뭐뭐 한 거 아니야?
어 어 예. <laughs>
그냥 이 정도고 나를 그냥 이렇게 캄 다운 시키는 게 더
예. 좋은
맞아요.
빨리
어, 어.
말씀이네요.
잊어요.
좋은 말씀이에요.
예.
폭발보다는 이제
음,
네.
가라앉혀야
네.
맞아요.
되는데 이제 마음이 급하다 보면 혼잣말이라든지 막 욕을 하게 돼요.
음.
혼잣말은 하지.
음.
그것도 안 하면
<laughs>
<laughs>
사람도 아니야. 선생님.
아니 밖에다 대놓고는 못해요. 그거
음.
어.
괜히 그러다가 봉변당하지.
그 더 무섭잖아.
<laughs>
무서워요, 무서워요.
이렇게 따라오면 어떡해.
<laughs>
정말 그 운전을 할 때 자격을 좀 제대로 갖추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면허, 운전면허증 자체가 아니라
음.
음.
운전을 정상적으로 할 수 있는
자격증. 어.
음, 음.
자격 이런 것들을 좀
정상 운전 자격증?
맞아요.
고민해 봐야 돼요. 맞아요.
<laughs>
음.
<laughs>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꼭 진짜 어떤 에티켓, 뭐 매너, 정말
음.
음.
이런 거 꼭 생각해보고 뭐 주차도 마찬가지고.
음.
그래서 근데 제가 언젠가도 한번 선생님 말씀드렸을 거예요. 우리나라가 조금 범칙금이 조금 너무 약해.
음.
좀 강화할 필요가 있을 것 같죠?
예, 좀 더, 좀 더 강하게 해서 내 스스로 이걸 위반했을 때 어떤 받는 충격이 조금 더 강해야지만이
네. 네.
음.
내가 조금 더 운전할 때 더 신경도 쓰고 또 남에게 배려도 하고 좀 이러는 게 더 생길 거지
음. 네, 맞아요.
음.
않을까요?
그래서 정말
그렇죠.
음.
운전할 때 이게 생명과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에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운전을 해야 되는데 좀 요즘 여성들 같은 경우는 운전하면서 화장하는 경우도 있고 <laughs> 뭐 문자 메시지 보는 건 기본이고 뭐
음. 음. 뭐 그것만 해. 나는 <laughs> 어,
네네.
마스카라에 립스틱 바르는 경우도
예.
아우, 그건 아무것도 아니다.
있고.
나는 지금은 이제 안 해요.
예.
나 지금은 이제 솔직하게 고백해. 지금은 안 하는데 한참 젊었을 때 막 정말 막 대학 강의 막 여기저기 다니고 막 시간을 초를 다 뜨고 다닐 때는 휴대폰 하면서 김밥 먹어가면서
급할 때는. 음. 뭐 먹으면서.
먹어가면서 <laughs>
차에 또 마스카라 해가 이러고 운전했어요.
<laughs> 네.
진짜.
운전하다 먹은 적 있어요, 저도.
정신이 어 빠진 거죠. 네. 운전하면서 먹기도
<laughs>
시간이 없으니까
하죠.
음.
먹으면서 다니잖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우리 답이 나왔어요.
응.
우리 운전할 때 가장 문제는 조급함.
네. 네.
빨리 무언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내 진로를 방해하, 방해하는 것을 참지 못하고
음. 네.
음.
운전하다가 이렇게 먹고 통화하고 뭐 바르고 이러한 그 이제 산만함이 어떤 사고를 일으키는 굉장히 중요한 원인인 것 같아요.
음. 화장하고 바르고. 네. 안전을 안전 불감증의 하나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예.
그것도. 음.
그러니까 정말 자동 운전할 때 방심하지 말고 집중하고.
음.
저 이제 요새는 안 해요. 그래서 그런 거.
음 네. 저도 안
음.
네.
해요. 음.
어, 자동차 타면 정말 마음이 편안해요. 이게 작은 내 공간 같고, 그다음에 요즘에 왜 집에서도 음악 크게 틀어놓고 못 듣잖아요.
음. 음 네.
그 자동차를 타고 이동할 때
음.
음.
전 정말 어, 귀에 문제가 아마 생겼을 수도 있어.
음.
그 정도로 음악 크게 틀어놓고 저 운전은 해요.
근데 그러면 위험한 게
위험해요.
어.
네.
뒷차에서 경고를 주는 걸 듣지를 못하잖아요.
못 듣죠. 네.
아, 그렇,
음. 혹시나 내가 무슨 잘못을 했을 수도 있는데
그쵸.
어, 어.
차선을 잠깐 뭐 벗어났다든가 걸쳐서 간다든가 했을 때 뒷차가 이렇게 우 경적을 울려서 경고를 주는데 그게 안 들리면
저는 시끄럽진 않았는데, 그때는 시끄럽지 않았는데 고속도로를 가는데 차에서 깜빡깜빡 깜빡깜빡 뒷차가 깜빡 있어. 내가 속으로 참, 뭐 나한테 걔는 왜 저래?
예.
나 이 정말 이렇게 하고 계속 깜빡깜빡
예.
음.
계속 하는데, 그러는데 저 어머 참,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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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저래?
뒤에서 경고를 준 신호예요.
이러고 절대 쳐다보지도 않고 휴게소 갔더니 그 차가 끝까지 따라오는 거예요.
음. 음.
난 차에서 내려와서 보이, 어머 왜 저래 무섭게.
음. 음.
알고 보니 제 차 밑에서 불이 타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계속 알려주는데 신경 안 쓰고 간 거야.
그러니까 주변에서
<laughs>
아,
어떠한 그 경고나 여러 가지 그런 게 있는데 오로지 내 공간 안에만 이렇게 매몰돼 있으면 진짜 그거 못
네.
어, 그렇다.
음. 음.
그거 위험하네.
듣죠. 네.
산만해져요.
네.
네.
어, 그러네.
위험한 일이에요.
어, 이제 음악, 음악 좀 줄여야 되겠다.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럴 때 서로 이렇게 좀 이야기도 해주고 저 주의도 주고 앞차가 갑자기 뭐 저 앞에서 주차했을 때 깜빡이등 켜는 거라든지 이런 거를 좀 서로
네. 네. 음. 그럼요. 집중해야죠.
우리 그리고, 예.
예절을 지키고 또 협력하는 그런 게 필요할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앞에 누가 졸, 조는 것 같다.
음 음. 늘 이렇게 경적
음.
좀 이렇게 경적 올려주고, 예, 좀
울려 주고 음 해야 돼요.
그렇죠.
그런 거 위험할 때 좀 가르쳐주고.
네. 음.
아우, 얘 이런 얘기하니까 할 얘기가 끝도 한도 없다.
<laughs> 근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우리도 잘못한 게 너무 많네요.
아니, 어떻게, 아니, 아니, 근데.
<laughs> 운전 매너 얘기할 게 아니라.
근데 그게 좀 인간답다. 근데
음 네.
음.
비교적 그래도 저는 정말 비교적 그렇게 매너 없이는 안 하는데 이 소리 좀 줄여야 되겠다.
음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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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찌됐든 좀 이 운전할 때 좀
저도 정신 차리고. <laughs>
음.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좀 천천히 가는 그런 문화가 있, 좀 음.
음, 음. 음.
보편화되면 사실 덜 사고가 덜 나요.
네.
다 마음이 급해서 그래요.
어.
너
어.
맞아요.
나 빨리 가야 되는데 왜 내 길을 방해해 이러고 어, 막 신경질 내고 또 끼어들게 하고 뭐 이러는데 좀 천천히 하는 거, 또
어.
운전에 집중하고.
서로를 어, 배려하는
음.
음.
앞도 보고 뒤도 보고 이런 이제
음, 음.
음.
질서를 지키면은 좀 운전하는 그 좀 불편함이 많이 덜어질 것
음. 음.
음.
같아요.
아.
그래서 처음부터 예.
네.
그래요. 오, 이 얘기가 끝도 한도 없는데.
음.
네. 아, 실수 사례를 더 많이 해야 되는데 이제
아.
<laughs> 네.
여기서 정리하고요. 그럼 저희가 했던 이야기들을 한번 좀
네네.
네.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죠, 뭐.
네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선생님?
네.
네.
오늘, 오늘 얘기한 걸 보고.
저는 이제 한 줄로 정리한다고 하면 운전은 품격이다.
음, 음. 음, 멋있다.
네. 나의 품격이다.
선생님 이렇게 선생님 멋있는 얘기 이렇게 자주 하시더라.
<laughs> 그건 조 교수님.
네. 저는 어, 아까 말씀 살짝 하고 지나가셨지만 운전 실력보다 개념이 우선이다.
음
개념,
네.
맞아요.
개념 있는 운전
음
음, 음.
좋죠.
저도 조 교수님하고 비슷한 내용으로 '사람만 타지 말고 개념도 탑재하자.'
네. 음.
멋있다,
아, 네.
<laughs> 네.
그것도.
개념을 담아서 품격 있게.
네 그럼요.
네.
아우, 우리는 정말 수다도 잘 떨지만
<laughs>
너무 잘 맞는다.
정리도 잘해.
<laughs>
<laughs>
<laughs> 모범생인가?
네.
<laughs>
네네. 아유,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늘 만날 때마다 얘기는 뭐 끝도 한도 없이 시간은 가고 있고 또 다음 주에 더 멋지고 재미난 이야기 기대하면서
음. 음. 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친 걸로 하죠, 선생님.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네, 네.
<laughs>
즐거웠습니다.